따로 내려야 잘 들어간다는 사실 아시죠?
응, 여기 성
난 들어왔어. 콩 좀 에바긴 하네.
야, 그거 쓰면 안 되냐?
뭐?
아, 아니다.
뭐, 뭐.
플랫라인.
어, 어, 안 되지.
이거 올라갈게?
아니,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이 새끼, 그거야.
어디?
저 새끼 마팁이야. 아, 피스키퍼다. 여긴 되나?
봐야지, 해야지. 이건, 씨발. 뭐. 있어, 있기는. 들어갔어?
아,
나이스.
덕창 올라올 때 조심하세요. 하나 더 필. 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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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이. 얘들아, 미안해.
아, 중탄 좀.
동탄?
아, 왜 이렇게 못 맞춰?
깜빡 깨고 해. 얘들아, 미안해. 죽여버릴게.
아, 나, 나. 응. 병신들.
어, 내 앞에 하나 더 있네?
아, 맞아?
하지만, 한 발도 안 맞았죠? 하지만, 내 앞에 바로 왔죠?
맞아요?
안 맞지. 올라오나?
맞아요?
올라와. 올라와. 올라와.
하다운. 야, 축포다, 축포! <laughs> 어, 뭐야. 야, 공식이었어, 씨발.
야무지네, 진짜.
못했네. 야, 먹었, 이거, 아, 이거 먹을 사람 먹어라, 그냥. 이거 너무 많이 뜬다, 우리.
응? 난 어차피 윙맨이라 얼마 안 써.
그래서 중탄, 저 아무, 아무도, 아무도 없는데, 지금. 즐거우게 그래가지고. 아, 야무지네. 밖에 다 오시네, 씨발. <laughs>
야무지네.
Rings far. forty-five seconds.
아, 쓰고 싶지만 윙맨 쓸게요.
이거 중탄 써야 되는데? 큰일 났네.
써, 써. 아니, 나 윙맨이었는데?
기다려봐, 나.
쓰라니까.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경탄 많아.
나 에탄 쓸게.
아니, 중, 아, 경탄?
에탄, 에탄 쓸게, 에탄.
어.
뭐야, 바뀌었어? 씨발. 아니, 아, 원래, 원래 그거였어? 병신이야. 나는 개똥벌레. 그만해. 그만해.
어, 쉣, 무서워.
<laughs>
<laughs> 씨발. 어, 장난 좀 쳤다고, 씨발, 녹여버릴라 그러네, 그냥.
말로, <laughs> 말, 안 해.
<laughs> 말로 안 해, 그냥?
<laughs>
오케이, 확인.
나는 개똥벌레. 네.
들어가자.
멋진 실력이야. 어허.
맞네요. 음, 저기까지는 안 가자.
바로 보자마자 공격해야지.
어, 반갑봉을 날려, 그냥.
어, 어서 오궁.
<laughs> 어서 오궁.
<laughs>
너 먼저 던져봐.
잠깐만, 어디인지 알아야지 쏘는 거 하는 거지.
얘 깜빡이고 피해리다, 하나.
너 궁 던져, 그럼. 나, 나 어차피, 너,
잉, 들어가자. 여기도 있네.
아, 공 제대로 들어갔다. 아, 제대로 들어갔다, 제대로 들어갔다. <laughs>
다운. 다 쳐맞는다, 이거. 내 앞에. 아. 돌려보내봐, 돌려보내봐. 나이스. 어? 너는 누구야?
야, 발길 개딸피, 개딸, 발길 개딸피야.
좀 많은데? 아, 다운. 아니야? 옥테인 제 앞에 있고 한 명 발키리 다운이야. 친구야, 우리 죽어볼까? 옥테인 제 앞에.
아, 이쪽에 사람 있어. 이쪽에 사람 있어. 야, 씨발.
아. 깜빡 깨고 옥테인 필.
아, 나, 나, 나 봐줄 수 있네?
어, 갈게.
아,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아니, 아니, 나 왜 거기 있냐, 다?
아니,
씨발.
아니, 너가 왜 거기 있냐? 여기 두 명인데.
아, 여기 한 명인데 왜? 눕혀놨어.
그러니까 너가 왜 거기 있냐고. 여기 두 명이라서 여기로 왔는데. 나락이네, 나락 그냥. 혼자야, 얘? 고시. 한 팀이네, 이건 또.
애들이야, 조심. 담배 피우고 올게.
음, 깜빡했어요, 하나. 올라갔어요, 그 위로. 하나, 방갈. 저 회수할게. 회수했어요. 아, 이 새끼 담배 피러 가지고 살리지도 못하네. 뭐하는 시츄에이션이야? 확인, 확인. 저도 배터리가 없어서.
네? 괜찮아요. 저 세 개. 세 개 있어가지고. 살리러 갑시다, 이거. 아, 여기서 살리면 좋은데, 저, 저 새끼 담배 피러 가가지고. 아, 근데 중탄이 있어요? 아, 중탄 제가, 아, 제가 확인하러 가. 전 괜찮아요, 중탄. 근데 여기서 살리면 있는데, 이거? 제 필이긴 한데, 이거 제 거궁 아니에요? 얘 뺐고.
왔어, 왔어. 청모가 왔어.
아, 빨리 먹어봐.
어. 뭐가 있어? 뭐야, 이거, 씨발.
얘 깜빡 깼고, 얘 필? 이건 내 거궁. 아, 얘 깜빡 깨졌다, 쟤 빨강. 차 뒤에. 폭 맞았어.
아, 레이스 백.
얘들아, 그거 보자.
아, 씨발.
얘 다 필.
아, 레이스. 한 대.
아, 씨발, 레이스 필인데.
병신.
뒤져라, 뒤져라, 뒤져라. 아직 뭐 살아있는데?
누구, 누구?
아직 세 군데 자, 다생이었네.
응. 너 지원이랑 마셨냐?
응?
지원이랑 마시고 온 거야? 아, 나 이거 친구 와가지고. 나 이거 하고, 막판 하고, 이거 가자.
아, 그,
나 한, 한 십, 십오 분? 배그, 배그. 뭐, 에, 에펙 모르는 애들 배그라고 해야지. 라라라라라라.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아하! 뭐야, 아, 우리 팀 아니야? 뭐야? 아, 아니구나.
인생은 선착순이야.
아, 너가 쏘길래 나는 씨발 우리 팀인 줄 알았네.
살렸다, 씨발, 저 뒤에서.
어디?
여기 뒤에서 살렸어.
살렸다고?
응, 여기 뒤에.
아, 부활선.
으, 아하, 이 친구들 참. 게임 재밌게 해.
지금 들고 왔잖아. 어디야? 타고 가도 돼? 가네? 나 제발 뒤져라.
음, 안 뒤져.
이걸 안 죽네. 음. 여기 맞아?
어, 아니, 여기 근처에서 살렸는데? 여기 아닐까?
아, 맞네.
어디야?
부활피카 여기 엎드려 있어. 아, 뭐야.
확인, 확인.
날라감. 아, 그걸 쫄라가야겠네.
아이고. 친구들 와야 되는데?
아.
네, 갈게요.
어디야, 어디야.
재미지겠다. 재미지겠다.
그냥, 그냥 만나면 궁 쓸게. 맞췄어?
어, 까비.
병. 이거야?
근데 혼잔가?
이거야? 이거야? 오!
아, 저기도 있구나.
어? 겁나 무서운데? 죽일게. 야.
가 죽어라, 그냥.
아하하. 어?
왼쪽으로.
와야지.
다운. 바로 헤드 맞춰버렸죠?
어?
죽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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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안 죽지, 안 죽지.
<laughs> 아, 까비. 바로 크레이버 뚝배기 그냥.
응.
You are the Apex Champions.
먹바로 가자.
음.
어? 아, 이거 마지막 라운드야. 이거 한 피파라고? 어디로 가서 피파라고? 피파 씨발 여기 상태에.